부자 성공 마인드로 우선적으로 반드시 갖춰야 할 첫 번째 특징은 이거야. 어떤 부자를 만나도 어떤 성공한 사람을 만나도 이 특징은 무조건 갖고 있어. 이것 없이는 절대로 성공도 부자도 될 수가 없어. 그게 뭐냐면 뚜렷한 목표, 큰 목표야. 타이탄의 도구들이란 책이 있어. 팀 페리스라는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성공한 인물 200명을 만나고 그들이 갖고 있는 특징, 습관, 배울 점을 적은 책인데 그 책에서 첫 번째로 뚜렷한 목표에 관한 이야기부터 나와. 세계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은 초능력 같은 건 없어. 초능력 대신 그들이 갖고 있는 게 있는데 그건 뚜렷한 목표야. 목표는 일반 사람들도 갖고 있거든. 근데 일반 사람들과 크게 성공한 사람들이 갖고 있는 목표에 결정적 차이가 있어. 크게 성공한 사람들의 목표는 일반 사람의 눈에는 정말 터무니없거나 실현 불가능한 것처럼 비친다는 거야. 이런 문장이 있어. 당신이 지금껏 성공하지 못한 사람이라고 느껴진다면 그건 당신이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사람이기 때문이다. 상식을 뛰어넘는 큰 목표를 세우는 것. 부자 성공 마인드의 첫 번째 특징이야. 아놀드 슈와제네거라는 사람이 있어. 이 사람은 원대한 꿈과 큰 꿈을 세우고 많은 것을 이루었어. 이 사람의 성공에 관해서 궁금하고 더 알고 싶으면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해 보면 돼. 아놀드 슈와제네거는 보디빌더였는데 하루에 두 차례 4시간에서 5시간씩 훈련에 매달려서 세계 보디빌딩 챔피언이 되었어. 보디빌더 은퇴 후 영화 배우의 길을 갔는데 배우가 되어서는 도박 수준의 블록버스터 영화에 도전장을 내밀었고 대표 영화 터미네이터 등 30억 달러 이상의 수익을 올린 유명한 영화 배우가 되었어. 나아가 캘리포니아 38대 주지사로도 활동을 했어. 정치인일 때는 첫 임무이자 유일한 과제가 세계 6위 규모의 경제 시스템을 잘 돌아가게 하는 것이었어. 자선사업가로는 환경오염 문제 해결에 주력했고 병든 지구를 치유하는 게 궁극적 목표였어. 나는 포기를 모른다. 이 사람이 쓴 책이야. 아놀드 슈와제네거는 책에서 큰 목표에 대해 이렇게 말하고 있어.
목표를 높이 잡아야 해. 한치의 물러섬 없이 반대자들을 무시하고 목표에 올인해야 해. 그럴 때 당신과 당신이 아끼는 이들에게 세상이 불가능하다고 말했던 놀라운 일이 일어날 거야. 분명히 말하지만 위대한 성취는 결코 플랜 B에서 나오지 않아. 오히려 커다란 꿈에는 플랜 B가 위험할 수 있어. 플랜 B는 실패의 가능성을 염두에 둔 계획이기 때문이야. 플랜 B는 가장 쉽고 뻔한 길을 택하는 거야. 대안을 마련하는 순간 당신은 회의론자들의 의심을 용인하고 동의함으로써 스스로 꿈을 축소하는 셈이야. 거기에 당신마저 자기 자신의 반대자가 되어선 곤란해. 목표를 높이 세우고 이뤄내면 우리는 분명 달라져. 적어도 내겐 그랬어. 그 기분은 중독성마저 있었어. 한계란 오직 내 마음 안에만 존재한다는 사실을, 우리의 잠재력은 무한하다는 진실을 깨달았기 때문이야. 장벽을 뚫고 세계를 개척하는 모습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잠재력의 위대함을 일깨워줘. 이 영향력 또한 엄청나. 내가 큰 꿈을 이루면 다른 이들의 꿈도 현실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니까. 정신 나간 것처럼 보일 정도로 커다란 목표를 세우더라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해. 그 목표에 전력을 다해 반드시 성공하고야 마는 사람들이 있어. 그들은 지켜보는 이들에게도 강력한 영감을 줘. 그들조차 알지 못했던 잠재력을 마법처럼 해방해줘. 꿈을 갖고 노력하면 못할 게 없다는 교훈을 남기는 것이지. 물론 내가 약간 미쳤다는 건 인정해. 무슨 일을 하든 평범하게 하지 않으니까. 꿈도 평범하지 않아. 아무리 큰 위험이 따르더라도 거대한 목표와 새로운 도전을 마다하지 않아. 나는 뭘 하든 크게 해. 나는 목표를 크게 잡아. 가끔은 호기심이 들어. 목표를 크게 세우지 않았더라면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 만약 내 꿈이 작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보디빌딩을 하지 않았거나 천직이 아닌 그냥 취미로만 즐겼다면? 영화 제작진이 권유한 대로 이름을 바꿨다면? 영화 배우의 꿈을 고백했을 때 기자들의 조롱에 마음이 흔들렸다면? 내 인생은 어떻게 되었을까? 그럭저럭 괜찮은 정도로 만족했다면 나는 지금 어떤 모습일까?
알고 싶지도 않아. 목표를 낮게 잡고 전력 투구하지 않고 다른 이들의 의견에 좌우되며 사는 것 자체가 나에겐 느리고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것과 다를 바 없기 때문이야. 난 절대 그런 삶을 원치 않아. 당신도 그래야 해. 왜 어중간한 목표를 세워? 온 힘을 다해 자신의 한계를 시험해 보기도 전에 왜 그런대로 괜찮은 정도에서 타협해. 어차피 잃을 것도 없잖아. 목표를 높이 설정한다고 해서 그만큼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한 것도 아니야. 종이와 펜을 들고 너의 비전을 적어봐. 그리고 지워. 그리고 그 목표를 배로 키워서 다시 써봐. 더 힘들어? 크게 생각하는 건 작게 생각하는 것보다 전혀 어렵지 않아. 다만 스스로에게 과감한 목표 설정을 허락하는 게 어려울 뿐이야. 크게 잡아봐. 명령할게. 인생의 목표와 비전을 세우는 건 자신만의 문제가 아니야. 우리는 주위 사람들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쳐. 우리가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아갈 때 모르는 사이에 다른 이들이 따라올 길을 만들어. 가장 중요한 건 원대한 꿈을 꾸고 전력을 다해 매진하는 거야. 걸림돌을 만났다고 쉽게 포기해선 안 돼. 자신의 행복과 성공을 위해서도 필수적이지만 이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이기도 해. 우리는 자신을 넘어 아주 멀리까지 영향을 끼칠 수 있어. 오늘 큰 목표, 원대한 목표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영상을 위해 참고한 책은 아놀드 슈와제네거가 쓴 나는 포기를 모른다 예요. 제가 직접 보고 제 돈으로 구매한 책인데요. 저는 점검해야 할 때, 힘이 떨어질 때, 적당히 하고 싶고 핑계대고 도망가고 싶을 때 이 책을 읽어요. 아놀드 슈와제네거의 강한 에너지가 느껴져서 큰 목표를 세워 전력 투구해야겠다는 마음가짐이 들어서 좋아하는 책이에요. 강한 에너지가 필요하신 분은 아놀드 슈와제네거의 책을 읽어보세요. 분명히 효과를 보실 겁니다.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놨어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